피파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대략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 딱한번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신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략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략 진행 상황까지 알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레나타건 빠를 때는 2분, 느릴 때도 5분 안에는 대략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어, 어. 중간, 중간 표정으로 갑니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들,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혹시? 혹시 스피커 쓰시나? 제 목소리 좀 이상한가요? 아니요 제 목소리가 들려요 아 이게 스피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좀안 들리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약간 좀 피파를 제가 좀 가르쳐 드려야 될것 같은데 근데 피파 하신지 얼마나 되셨나요 혹시? 어제 13판이요 네, 어 근데 되게 잘하시던데? <laughs> 맞아요? 네아 진짜 진짜 잘하시던데? 킬만 할것 같은가요? 네, 제가 지금 사실 제자를 지금 처음 받는 건데. 아, 네. 그래갖고 약간 좀 열정적으로 좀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그럼 여우빈이 약간 2 4네 네 살이신 거예요? 네. 그럼 말 편하게 하실래요? 아, 말 편하게 할까요? 네. 그럼 저도 편하게 할게요. 응. 알겠어. 나는 존댓말 쓸게요. 어때요? 그럼 배우는 나... 입장에서 어. 인정? 아, 오케이 ]인데. 오케이 그럼 나는 그럼 편하게 할게. 그래. 요 <laughs> 그냥 말 놓자고요. 아, 안어을게요 어색해요? 어색해? 아나안 아, 어색하지. 아 진짜 말 놔도 돼. 그래. 알겠어. 난 바로 놓지. 동생한테 존댓말이 웬 말인가. 아 그것도 맞지. 근데 그런 의미로 누나라고 불러. 어? 아니 이건 기본적인 예의는 갖춰줘야지. 알겠어. 누나. 그래. 누, 누나 어디 살아? 어딘지는 정확히 말안 했어. 아 방송에서 아직 공개 안 했어? 인천 쪽. 아 인천. 너 어디 사는데? 나는 경기도, 남양주. 남양주? 어. 누다 이거 근데 전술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이게 뭔데? 이거, 이거. 몰라. 이거 그냥 경이다 뻔했... 어. 세팅해 준 거야? 아마도. 누다 약간 좀 하고 싶은 약간 플레이, 플레이 스타일이 있어? 하고 싶은 플레이 스타일? 음, 그런 음. 것도 있어야 돼? 아니 없어도 되는데 약간 그런 거 있으면 약간 그런 거에 맞춰서 이게 약간 세팅을 할 수가 있거든. 약간 공격적이게. 약간 공격적이게. 그러니까 약간 뭐 예를 들면 크로스라든지 아니면 약간 막 패스 패스. 약간 티키타카 막 이런 거. 약간 티키타카 해가지고 깐단하게 슛. 아 오, 오케이 오케이. 키보드니까 압박은 좀 내리고. 선수 간격도 이 정도. 응케케이팅팅이렇하 하면 될것고 아, 아니 이리리 귀에 에린린아아고원원이이이이렇생생습습다오케케이제제판판판 이이판 이거 누나가 직접 하면서 누나가 이제 손으로 익히면 돼. 어? 아, 레벨이 2285네. 어, 맞아. 나나 나 약간 게임을 많이 해 가지고. 오 t him. l 어? 아까비 뭐야 이거 잘못하면 잘못 지겠는데 뭐야 지금 거기서는 커서를 애시앙으로 잡아봐 애시앙어애시앙이 누구고 어 걔, 걔로 잡고 Q를 눌러봐 Q Q를 누르면 그렇게 아 지금 벤제마가 이렇게 앞에서 지금 어분쩍어분쩍 이렇게 되잖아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공을 가지고 있는 상대한테는 Q를 붙이고 누나는 그 뒤에로 해야지 큐를 눌러 q 를 q 를 눌러야지 그래 줘 욱지 그지 큐를 눌러 눌렀어 어 그럼 지금 에시아이 또 이렇게 막아주잖아 저것만 알아도 진짜 누나 실력 많이 내거든 오 야, 아깝다 어네 누나 진짜 재능 있는데 그래 어 보여준다 보여준다 오늘 진짜 이 누나 이 내가 봤을 때 누나가 지금 기본적인 S랑 막 그런 건 너무 잘해 가지고 진짜 이 C 그다음에 Q 이런 심화 과정만 진짜 심화 과정으로 바로 가도 될거 같은데. 이런 것도 Q 눌러 줘야 돼. Q. Q Q 눌러 주고. Q Q를 누나 눌렀다 뗐다는 게 아니고 꾹 누르고 있는 거 맞지? 꼭 누르고 있는 거야? 어. 아, 아, 난 그냥 한 번만 누르면 되는 건지. 아, 아니아니꾹 누르고 있어야 돼. 아, 누, 아. 오케이. 뭔가 그러니까 Q, Q 누르고 있으니까 방금 또 되지, 되잖아. 얘, 얘 오잖아. 그러니까, 그니까잘 어, 막는다 이 녀석. 그러니까, 얘가 알았어 잘 막아준다니까 저게. 어어 아, 다시 Q, Q 누르고 있으면 제라몬스가또잘 막아주잖아. 아, 이렇게. 어, 다시 Q. 또 애들이 잘 막아주잖아 에이, 이런 식으로. 어어어어 좋다, 좋다. 아, 눈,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 누나 이제 큐스에 완벽히 이해했다. 큐 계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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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방금 얘 몸싸움 하는 거 봤지 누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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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게, 그게 이거구나 이거구나. 큐때문이야큐 때문에. 그다음에 나갈 때는 이제 S로 가다가 걔네들로 QS 한 번씩 눌러주고. 그다음에 상대가 붙는다 하면 C 눌러봐 거기서 거기 걔공 잡고 C 눌러봐 응? C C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가고 싶은데 야, 못 가. 야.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음. 버텨주고 QS 눌르고 오. 좋아, 좀 좋아. 난 숲, 그 공격할 때는 내가 약간 다가간다 싶으면 C를 한번 누르면서 버텨봐 누나. 패스하지 말고 C, C 누르면서 C, C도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식으로 오. C, C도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굳이 굳이. 그런 식으로 C, C랑 방향키로 가면서 패스를 딱 누나가 딱딱 원하는 대로 딱 해주면 은 상대 입장에서 되게 까다로워. 음. 오 CC 눌러주면서 패스 주고 그치! 약간 그거를 진짜 기본적으로 익히면 그, 되게 좋아 아생각하기 너무 많던데 거키가 그 맞아 생각할게 많은데 누나 이거 진짜 이것만 가르치면 다른 사람들보다 진짜 앞서갈 수 있어 오케이 가구상에서 한번눌으 그러는데 진짜 넣기가 어려운데? 어? 아아아 뭐지? 누나 진짜 잘해줬는데 맞많 혹시 눌르니까 방금 라모스가 약간 차범근의 슈팅에 약간 방해한 거거든? 음. 이, 아 이거를 좀 알면 좋아. 이거를 누, 누나 누나 내가 코너키 만들어줄 테니까 누나 이거 한번 해봐. 거기서 C 누르고 있어봐. 지금 S 누르지 말고 C 눌러. 어? C C 눌러봐. 어? C. C C. 눌렀어. 눌렀지. 애쉬양한테 S S를 주면서 얘가 애쉬양이 S를 받으면서 왼쪽 방향키 기준으로 왼쪽 눌렀다가 윗 방향키 보면서 A 여기까지 한번 해봐. 왼쪽 누르고 윗방 이렇게 보면서 어 약간 대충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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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런 느낌 맞아 어 근데 진짜 잘하는데 웬만한 다른 BJ 분들 다 이길 것 같은데 어 <laughs> 진짜 아 진짜 이 정도면 아, 뭐라고 아니야 내가 원래 초반에 좀 습득력이 빨라서 그래 그러니까 좋은 거잖아 한번 코로킹 누나 만들어줘 뭐어이 이쪽인가 반대쪽 어 반대쪽으로 <laughs> 어머나 에잇 <에이? 웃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laughs> 저 멍청이 저거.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자, 책굴 나이스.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지금 화면 넘어가기 전에 C를 눌러놔야 돼. C를 눌러놔야지만, 어. 얘가 지금 여기 있어. 그래서 1차적으로 일단은 C를 눌러놓고 화면 넘어가기 전에. 그 다음에 여기서 F1. 이게 두 번째 단계야, F에 누르는 게. 응. 그 다음에 여기서 S를 주는데, S를 이, 이 선수가, 가까운 쪽에 있는 선수가 받자마자, 왼쪽 방향키를 누르고, 윗방향키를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한, 하, 오케이. 이제 누나가 한번 해봐. 내가, 내가 말해줄게. 크로스. 오케이. 와! 오, 약간 이런 거야, 이런 거. 우와, 들어가네? 우와, 신기하다. 이거 어, 들어가는구나. 이것만 진짜 잘해도 내가 봤을 때 진짜 다른 사람들이 이거 맞기 힘들거든 그 다음에 요즘 은 약간 ZD가 좋거든 어. ZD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식으로 대각을 보면서 차야돼 ZD는 ZD는 앞이나 위아래를 보면서 차는게 아니고 약간 음. 대각선을 보면서 차야돼 이런식으로 방금 손흥민을 만약에 ZD를 차야된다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앞을 보면서 차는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제, 대각을 보면서 이런식으로 차야돼 음 ZD에 내가, 내가 타볼래 어 알겠어 내가 타볼래 이렇게 z d 의 약간 킬링 포인트에 약간 저저 저 약간 대각선 보는거거든? 줘봐 줘봐 어 열어줄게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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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D 어 그래그래그래 그래, 그래. 약간 그런느낌이야 어 이거 이거 약간 들어간거야? 어 그런 그런느낌이야 까비. 까비. 오 방금은 아래랑 오른쪽 눌렀어. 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래랑 오른쪽을 눌러야지 저렇게 된다니까. 아 누나 누다가 지금 슛이 안 들어갔던 이유가 있네. 이걸 몰랐네. 좋은데? 다시 누다가 디디는 잘하는 것 같은데 저 ZD 강만 진짜 알면 돼. ZD가 어. 손이 잘안 가. ZD가 손가락 위치가 너무 어려워. 어렵긴 한데 그래서 이, 맨날 맨날 이상한 거 눌러 그래서. 적응을 해야지. 오, 그렇지, 그렇지. 뻥 좋았어. FA 누르고. 위에 보고. 방금 이거 내, 우리 팀 선수 맞아서 그래. 오. 근데 누나 이 정도면 진짜 아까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실력으로 아까 그걔 만났지? 그랬으면 내가 봤을 때 누나 이겼을 것 같아. 그래? 누나 진짜 지금 내가 봤을 때 실력 개발이 들었거든 오케이. 하루 만에 실력 올라갔다. 그니까 러 누나 그러면 이제 공식 경기 딱 한번 해봐. 응. 세미프로 2 올라가야겠다. 오늘 아 떨린다. 이거 약간 그거잖아. 랭크잖아. 랭크 어, 맞아. 랭크야. 어, 이 녀석 딱 누나랑 내봤을때딱 실력 진지인이다. 비슷해. 누나랑 내봤을때 지금 상대 딱 실력 비슷한애 거든 그래. 어, 근데 아까는 63 레벨인데 비슷해. 어, 근데 아까는 에이. 누나가 제, 제한테 졌는데, 이번엔 이길 수 있어. 가보자. 오케이, 기움이딱 들어와. 와, 이 녀석 왜 이렇게 처음부터 공격적이네, 이 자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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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거 없어, 저런 거 없어, 절대 없어, 절대 없어. 키가! 아는 어, 어. 게 많아지니까 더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게 플레이가 잘안 돼. <laughs> 뭐, 가 어려워? 아니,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서 키가 헷갈려. 어... 그니까 러막 S 생각하고 Q 생각하고 C 생각하고 이러니까 오히려 더 못하겠어. 어, 오케이, 그럼 일단은 C 말고, 그럼 일단 S만 해보자. 이 녀석 왜또퍼즈 걸어? 뭐야, 나갔어! 상대 나갔다고? 어? 그럼 누나가 이긴 건데? 어왜 나갔대? 오케이 오케이 단판 해보자 단판 해보자 그럼 루나도 나가도 돼오 좋다 천천히 아니야 나 거기다 안 줬어 아아 아슛 넣었어? 어 뭐야 <웃음> 오? <웃음> 오 약간 우이좀빠르긴 했는데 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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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포기할 거면 지금 해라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저기서 안졌는데 패스가 저렇게 가 가지고 이득 봤네. 아니 근데 이런 게 약간 시도를 누다가 하는 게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오히려 좋아. <laughs> 응? 마크. 오데 진짜 수비 상대가 뭐할게 없다. Q 누르고 막 누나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좋다 좋다 좋다. 아, 들어오네. 아, 까비. 비 근데 방금 응. 이거는 약간 수비를 못 했다기보다는 이거 누나 뺏겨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나가 뺏고 나서 안 이게, 뺏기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이게 손님력 돼 가지고 뺏겨 버렸어. 그니까 오케이 okay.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짜 지금 레벨 2 a 일 n 고는 진짜 거의 제일 잘 o n 아니 h i c h is a l i t t 어? e 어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나 원래 이런 거 집중하면 멀티 잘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 어. 비 아깝다. 진짜 어이없게 들어가지고 하나. 와한골 <laughs> 아, 너무 어이없게 들어왔어 그니까 너무 <laughs> 쉽게 졌어 누다가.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나마 지금 다행인 거 원래 다른 사람들은 처음에 시작하면 수비를 어려워하거든? 응 근데 누나는 지금 수비를 그래도 Q 수비를 대충 어느 정도는 알잖아 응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저 수비에서 뺏고 나서 누나가 좀 침착하게 나가고 약간 그런 좀 어이없는 실수들만 좀안 하면 내가 봤을 때 누나 무조건 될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누나 오늘은 나 합방 가야 돼서 이방 가볼게 어 고마워 어, 잘 배웠어 어 누나 고생해 어, 응 들어가 Okay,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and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because that's what I wanna fucking do. Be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 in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because you hold the power you're as long as you're dreaming. Make it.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